안녕.
<laughs> 이거 그거 아니야?
<laughs>
일륜도.
신호까불 까불아.
키도 까만. <laughs>
이것은 입에서 내는 소리가 아니야. 오늘 바로 그 집단배기의 연장선, 아니 근본을 찾아서 검술을 배우러 왔다. B급 칼잡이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Hogucouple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또 1년 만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앞자리가 바뀌셨죠?
아.
뭐라고요?
<laughs> 아, 바로 오늘 저희 시프로 모시기 위해서
저를 왜 부르셨죠?
<laughs> 그거 중국이잖아.
<laughs> 불렀습니다.
시부요?
센세이지, 센세이.
아,
저번에 비비탄까지 배시지 않으셨습니까?
그쵸. 네.
그럼 오늘은 거기에 이어서 실제 사람을 가격하는 검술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살벌하게
근데 앞서 제가 이제 말씀드릴 거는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검도를 다들 아시겠지만 검도를 수련하는 사람이고, 과거에 1년 정도 고려검술을 배웠던 적이 있을 뿐 제가 아는 선에서 조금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베고 싶습니다.
사람이요? 이 사람이요?
<laughs> 네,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
이 사람.
고장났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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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검술이요.
이 뭐죠 이거?
일륜도입니다.
보통 목검으로 시작을 해요.
아, 일륜도로 하는 게 아닌가요?
아니, 1년도는 나중에 잘 하게 되면 <laughs> 쓰시면 되고요. 뭐 일단 검을 뽑아요. 오른발 당기면서 그렇죠, 넘기고 오른발 앞으로 하면서 후려. 그렇죠. 잘하네요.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재능이 있는데? 에이!
에이!
좋습니다. 혹은 뭐 영!
야!
아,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쳐보세요.
벌써요?
네.
<laughs>
사부님을요?
네.
아, 오.
그 검도의 분이랑 약간 비슷한.
사실은 우리가 검도 하시는 분들이 이미 검술을 하고 있어요. 우리 그 검도의 본이 여러 유파의 검술 동작들 중에서 좋은 동작들만 뽑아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뭐 모든 검술의 원리가 다 들어있는 거죠.
아.
아, 오, 오, 헛,
맞고, 자, 뭔가 막았으면 칼을 치우고 찔러.
허.
좋습니다.
박자가 이상한데?
머리.
오, 아,
오.
좋아. 됐어. 그 다음에 양손 막기.
양손 막기.
막다가 막았다. 흘려. 치워.
반대로.
칼을 치워. 반대로. 그렇지. 그 다음에 치워.
왜 한 손으로 치워?
야! 왜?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이 사람? 네.
네, 좀 긴 이런 카타 같은 건 없나요?
아, 있죠.
있어요?
네, 있는데 지금 오늘 배우기는 좀 힘들고.
반대.
선생님께서 이제 검도랑 검술을 둘 다 배우셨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면 이제 검도랑 검술이랑 혹시 붙는다면 어떻게 될지 상상해 보셨나요?
네. 네. 어떻게 될지 저도 상상 속으로만 해봤습니다. 물론 유파마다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호구를 입고 대련을 하는 게 잘 없어요. 저도 궁금해요, 굉장히.
그러면 바로 검도 대 검술 대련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잠깐만, 칼 누가 이거 뒤집어놨어.
And you can find me where I'm at. We never fall back. Come up with a game plan. Like sell up in the bank, you can't shake that. All the way gassed up, full tank, man. Moving too quick, keep the cameras in the playback. Damn. Tell me how you feel with it. You put a lid on it, I ain't got no chill with it. This right here your problem, you gon' have to deal with it. Lay it on the line, high risk, that's the meal ticket. Yeah. Hold our ground where we at. Never fall back. No lies, all facts. We gon' stay right where we at. We never fall back. Yeah. And you can find me where I'm at. We never fall back. We never fall back. And you can find me where I'm at. We never fall back. Been way down, never vaulted. Came with the hands out, get them off us. 24/7 in the office. Pay attention cause I ain't repeating offers. Yeah. Never met a man I've been scared of. Careful, you gon' get exactly what you asked for. Here for whatever you bring me, get it handled. I answer to no one, I don't need to ask. Yeah.
약간 스턴트맨 이런 거 학원 다녀요?
아, 오늘 또 검도와 검술로 이제 대련을 한번 해보셨는데
네네.
아,
어떠셨나요?
제가 느낀 거는 역시 두 가지는 하나인 것 같습니다. 거기서 배우는 어떤 거리, 뭐 기세, 타이밍, 뭐 그런 것들이 검도에도 똑같고, 우리 검도와 검술은 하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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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도와 하나다.
검술은
하나다! <laughs>
지금까지 Hogucouple 였습니다.
B급 칼잡이.
감사합니다.
안녕!